작은 다짐이 큰 길을 만들어줍니다. 말투 하나, 태도 하나가 결국엔 인생의 고도를 바꿔놓죠. 그 변화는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조금씩 더 나아갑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을 먼저 도와주는 것이다. Zig Ziglar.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말과 태도 하나로 인생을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정상에서 만납시다. 지그지글러입니다. 이 책은 성과보다 사람을 먼저 보는 태도, 그리고 판매보다 신뢰를 먼저 쌓는 자세, 또 성공을 향한 여정을 관계라는 이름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저 많이 팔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 진심을 담은 대화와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어떻게 삶을 바꾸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자 지그지글러는 미국 대표적인 세일즈 교육가이자 동기부여 전문가입니다. 60개국이 넘는 무대에서 강연을 하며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 세일즈 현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과 비즈니스를 바꾼 영향력 있는 리더입니다. 그럼 이 책에서 짚고 있는 흐름들을 몇 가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말보다 먼저 태도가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심이 담긴 자세 하나가 세일즈의 절반을 결정짓는다는 거죠. 둘째, 성공은 다른 사람의 성공을 도와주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말합니다. Give to get의 철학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지그지글러입니다. 셋째, 그는 사람을 움직이는 데 필요한 건 말솜씨가 아니라 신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인상을 남기는 습관, 작은 친절, 일관된 행동을 세일즈의 기본이라고 봤죠. 넷째, 거절은 끝이 아닌 시작이라는 메시지도 전하고 있습니다. 거절을 받을 때마다 태도를 되돌아보고 다음엔 더 좋은 방식으로 다가갈 기회라고 여겼습니다. 이 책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진심을 담은 자세가 결국 정상에 오르게 한다는 점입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작은 말투 하나까지도 성공의 기반이 된다는 걸 알려주고 있죠.
오늘 전화를 걸기 전에 내가 어떤 태도로 고객을 대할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다 안다고 생각했던 상품의 내용도 고객의 눈높이에 따라 다시 설명해 보는 거죠. 그리고 오늘 하루 고객에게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진심을 담아 한번 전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오늘을 최고의 하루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나는 오늘도 진심을 다해 전한다. 나는 고객의 말을 끝까지 듣는다. 나는 필요보다 마음을 먼저 연다. 나는 결과보다 신뢰를 먼저 쌓는다. 나는 관계 안에서 가치를 발견한다. 나는 나만의 방식으로 설득을 이끈다. 나는 진심 어린 도움을 전하려 한다. 나는 오늘의 경험이 내일을 바꾼다고 믿는다. 나는 한 사람의 삶을 생각하며 말한다. 나는 진정한 세일즈는 연결임을 믿는다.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가 오늘 누군가에게 잊지 못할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